어, 그다음에 뭐 오등시장 분분로 상권 르네상스, 뭐 그냥 남구 다목적 복합 커뮤니티센터까지 좀 여러 가지 이제 대통령 권한사항이 있는데요. 이게 일단 백 대 과제로 좀 들어가야 됩니다. 최대한 들어가게끔 노력을 할 것이고, 어, 들어가서 반드시 잘 되게끔 이 지역에 우리 정진욱 국회의원님, 그다음에 안덕근 국회의원님 함께 노력해가지고 남구를 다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님이 남구는 한 분만 있는 게 아니에요. 정진욱 의원님 계시지만 동구가 인구가 십만이 안 됐는데 이제 요즘은 십만, 십만밖에 안 돼서 저희가 칠만 명을 빌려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동구, 동구 남구 을 안덕근 국회의원님도 저희 남구 국회의원이랑 마찬가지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외산통이시니까 또 정진욱 국회의원님하고 함께해서 열심히 만들어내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뭐 자랑을 하고 많이 주셨는데 자랑보다는 그 몇 가지 그 고생하신 우리 직원분들한테 박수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남구가 조금 전에 마찬가지로 오 개구 동서남북 강상 오 개구 중에 유일하게 공약 이행평가에서 제가 임기를 칠 년 동안 지금 칠 년 차거든요. 칠 년 동안 한 번도 빼지 않고 어, 공약 이행평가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이렇게 평가하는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이죠. 거기서 약속을 잘 지키는 공약 이행평가에서 최우수 등급 에스에이 등급을 칠 년 연속 받았습니다. 한 번도 안 빼놓고 받았는데요. 물론 구청장이 일을 잘했다기보다는 뒷받침을 잘해준 우리 직원들이 계셨고, 특히 자료 준비라든가 이런 철저하게 이렇게 단계별로 꼼꼼하게 빠지지 않게 이렇게 해주신 우리 직원분들이 계셨으니까 가능했습니다. 우리 외부에서 오신 손님들도 박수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